우리 어저께 읽은 내용을 우리가 같이 기억해 보면 아브라함의 종은 참 그 피곤한 여정이죠. 거의 1000km는 되었을 텐데 한 달 가까운 그 긴 여정 끝에 지금 씻고 밥 먹고 좀 쉬었다가 다음날 이야기해도 될 것 같은데, 식사하기 전에 지금까지 과정을 이제 쭉 자세하게 설명을 하고 난 뒤에 리브가를 가나안 땅으로 시집 보내줄 것인지 말 것인지 그것을 과부간에 먼저 결정해 달라고 요청을 하게 됩니다. 자신의 지금까지의 간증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지금 일하고 계신 것을 보여주고, 그리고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 앞에서 먼저 결단하도록 그렇게 촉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아브라함의 종은 지금 자신에게 맡겨진 사명에 먼저 집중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저와 여러분들이 보게 되는 거죠. 근데 거기에 대해서 라반과 브두엘, 리브가의 오빠와 아버지가 대답을 하는 겁니다. 이 일은 주님이 하시는 일입니다. 우리로서는 좋다거나 나쁘다거나 말할 수가 없습니다. 그죠? 이게 하나님의 사람들이 가져야 될 올바른 태도인 것이 틀림이 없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평상시에는 내 지성, 내 감정, 내 경험과 전통을 따라서 최선의 결정을 내려야죠. 하나님께서 주신 지성이고 하나님께서 주신 감정이고 하나님께서 주신 경험과 전통인데 그것을 소홀히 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이 이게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인가 아닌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 아닌가, 그것이 훨씬 더 중요한 첫 번째 자리에 있다는 것을 저와 여러분이 기억해야 되겠고요. 지금 라반과 브두엘은 지금까지 이야기를 쭉 들으면서 이것은 사람이 하는 일이 아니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다, 그것을 분명하게 보았습니다. 그래서 이 일은 주님이 하시는 일입니다. 우리로서는 좋다거나 나쁘다거나 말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리브가를 데리고 가서 결혼을 시키십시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52절에 보면 이 아브라함의 종의 태도가 굉장히 인상적입니다. 그 이야기를 듣고 난 뒤에 종은 그들이 하는 말을 듣고서 땅에 엎드려 주님께 경배하고, 그죠? 사람에게 감사의 인사를 드리기 전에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일해 오셨고 하나님께서 이 일을 완성해 주시는구나, 하나님 앞에 서 있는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는, 정말 이 아브라함의 종은 순간순간 기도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사람이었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일하고 계심을 신뢰하는 사람이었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것을 볼 때 감사하기를 주저하지 않았던, 하나님께 경배할 줄 아는 정말 하나님의 사람이었구나. 이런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 아브라함이 거부가 된 아브라함의 모든 집안을 책임지는 그런 청지기의 사명을 맡았구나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난 뒤에 이어서 리브가에게, 그 가족들에게 선물도 주고 기쁨과 감사도 나누는 것을 보게 되죠. 54절 비로소 먹고 마시고, 이제 그 다음에 기쁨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하룻밤 자고요. 그 다음날 아침에 일어났는데 그 다음날 아침에 이제 주인에게로 돌아가겠습니다. 떠나게 해주십시오. 바로 다음날 떠나겠다.
사실 이거 조금 너무 심한 것 같지 않습니까? 리브가의 오라버니와 특별히 어머니, 엄마는 마음이 더 안타깝고 속상했을 것 같습니다. 저 애를 다만 며칠만이라도, 적어도 열흘 정도는 우리와 함께 더 있다가 데리고 가는 게, 그게 거리가 얼마나 먼데 오늘 헤어지면 다시 또 만날 수 있을런지 없을런지도 모르는데 열흘만이라도, 며칠만이라도 좀 데리고 있게 해주십시오. 제가 봐도 이 아브라함의 종의 태도가 너무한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아브라함의 종은요, 끝까지 내가 바로 떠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인도하셨으니까 즉시 갈 수 있도록 해달라고 요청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요, 이제 우리 아이를 불러다가 본인의 의사를 물어봅시다. 이것도 참 너무 감사한 일이죠. 그죠? 지금 그때가 언제입니까? 그때가. 근데 그 시대에도 본인의 의사를, 딸의 의사를 존중히 여기는, 어쩔 수 없이 또 한번 가능성이라도 열어보려고 했겠지만 그렇게 이제 제안을 하게 되죠. 그래서 58절에 보면요, 리브가를 불러다 놓고 그래 지금 떠나겠냐 이렇게 물어보니까 예 가겠습니다 <laughs> 이렇게 바로 대답을 합니다. 제가 보니까 이게 우리 아이들 마음 같아요. 그죠? 우리 아이들은 이제 중학생, 고등학생, 대학생 되면 집 떠나고 싶어서 안달이잖아요. 그냥 엄마 없는 세상, 아빠 없는 세상, 그런 세상에서 살고 싶어하는, 마음대로 그냥 내가 한번 살아보았으면 하는 그런 마음이 있는 때가 바로 청년의 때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철없는 마음이죠. 근데 리브가의 마음이 꼭 그런 마음이겠습니까? 그 시대 상황 속에 아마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 틀림이 없으니까 하나님께 즉시 순종하고 싶은 바로 그 청년의 마음이고 그 청년의 용기가 바로 리브가에게 있었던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리브가의 선택에 따라서 또 한 1000km 정도 되는, 한편으로는 위험한, 이 직선거리로는 600km지만요, 실제로 가는 길은 저는 한 1000km는 좋게 되었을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참 그 긴 여정 끝에 이제 돌아 이삭을 만나고 그리고 이삭과 함께 가정을 이루는 이야기로 오늘 이야기가 마무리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 아브라함의 종이 저와 여러분이 생각하기에 너무 지나칠 정도로 너무나도 서둘렀던 것 아닌가. 왜 그렇게 아브라함의 종은 바로 다음날 떠나야 되겠다고 그렇게 재촉을 하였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물론 답은 없어요. 답은. 그러나 저와 여러분이 여러 가지 상상을 해보고 추측을 해볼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 아브라함의 종이 참 인간의 심리를, 사람의 마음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다, 이것을 분명하게 보았을 때, 그래서 참 거기에 순종하기로 결심했을 때 그때 즉시 순종의 발걸음을 내디디지 않으면, 그죠? 저와 여러분의 마음도 그렇지 않습니까? 언제 흔들릴지 모르잖아요. 예배를 드리면서 말씀을 들으면서 결심을 했다가도 그리고 난 뒤에 예배당 문을 나서고 난 뒤에는 언제 내가 그런 결심을 했던가, 이게 흔들리는 게 저와 여러분 아닙니까? 저와 여러분의 마음은 너무나도 쉽게 흔들리는 그런 마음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결단할 타이밍을 주셨는데, 그 때를 주셨는데 그 타이밍을 놓치고 나면 영영 다시 그 순종의 자리에 서지 못하게 되는 그런 때가 저와 여러분에게는 너무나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당신께서 일하시는 모습을 보여주시고 난 뒤에 언제나 저와 여러분을 즉시 순종의 자리로 초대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 자신을 한번 돌아보십시다. 지난 주일 예배 때 결심한 것 즉시 순종의 발걸음을 내디뎌 보셨나요? 아니면 그때 결심하고 그리고 그 이후에 잊어버리셨나요? 여러분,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나에게 반복해서 몇 차례 수차례 결심하도록 이렇게 기회를 주셨는데 그때마다 번번이 결심하면서 내 하나님 앞에서 예수님 해놓고서는 그 시간이 지나고 난 뒤에는 흐지부지 되어서 그냥 이렇게 사라져버린 그런 결심들 혹시 없습니까? 이 새벽에 한번 주님한테 한번 기도하시면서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주님, 제가 즉시 순종하지 않아서 나한테 소중한 일인데 그래서 흐지부지 된 것, 그런 일이 있으면 좀 다시 생각나게 해주세요. 그리고 제가 오늘은 순종의 발걸음을 내디뎌서 하나님의 역사도 보고 하나님의 기쁨도 볼 수 있도록 그렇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그렇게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그리고 어저께도 제가 끝에 잠깐 말씀드렸지만 이 아브라함의 종이 보통 사람이 아니에요. 아브라함의 집에는 400만 318명이 지금은 몇 명이 있을지 모르잖아요. 있지 않았습니까? 아브라함에게 소떼도 많고 양떼도 많고 거기다가 뭐 재산이 무지 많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그 집안의 대소사를 관리하는 그런 책임자로 있다는 것, 이게 보통 사람이 아닌 겁니다. 아브라함이 자기 며느리를 찾아오는데 그냥 우리 고향에 가가지고 그냥 문화와 믿음이 같은 그 사람만 데리고 오면 돼, 이 한마디하고 나머지 다 맡겨줄 만큼 이 사람이 데리고 오면 틀림없이 믿을 만한 사람이라고 그렇게 인정해 줄 만한 사람이 바로 이 아브라함의 종 아닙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을 쓰시고자 할 때 이와 같은 사람을 쓰시지 않겠어요?
이 아브라함의 종이 가지고 있었던 삶의 특징이 무엇이었습니까? 여러분, 이 사람은 철저하게 기도하는 사람이었어요. 순간순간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일하고 계심을 보는 사람이었어요. 하나님께서 일하셨을 때 즉시 감사할 줄 알고 즉시 경배할 줄 알았던 사람이 바로 이 사람이었다는 것을 보게 되지요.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아브라함의 종을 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우리 어저께 살펴보았던 것처럼 이 사람은 주도 면밀한 사람이었습니다. 빈틈이 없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어떤 일을 맡겨주었을 때 이 경우 저 경우 여러 가지 경우의 수를 생각하고 그 경우마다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 필요할 때는 주인의 재가를 받을 줄 아는 그런 사람이 바로 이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오늘 본문에서 다시 보여지는 것처럼 이분은 사명에 집중하는 사람이었고 그리고 타이밍을 놓치지 않는 결단력이 있고 추진력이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우선순위가 분명한 사람이었어요. 저와 여러분, 하나님께서 마음껏 쓰실 수 있는 사람, 하나님께서 당신의 일을 기쁘게 맡겨주실 수 있는 바로 그 사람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늘 기도하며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손을 볼 줄 아는 사람이 되게 해주십시오. 내가 빈틈없이 일을 처리할 줄 아는 그런 꼼꼼함도 주님 저에게 선물로 주십시오. 그리고 주님, 제가 사명에 대한 집중력을 놓치지 않고 내가 타이밍을 참 제대로 분별할 줄 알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때다 말씀하실 때는 내가 결단력 있게 추진력 있게 그 일을 해나갈 수 있는 우선순위의 사람이 되게 해주십시오. 우리 이런 마음을 가지고 오늘 새벽에도 주님 앞에 함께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다 같이 우리 기도하고 개인기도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 은혜 너무나 감사합니다. 아브라함의 종, 아버지 하나님, 이 사람이 얼마나 귀한 하나님의 사람이었는지, 아브라함이 그냥 아브라함이 된 것이 아니라 또 아브라함이 아브라함이었기 때문에 이와 같은 사람과 동역하고 있었음을 아버지 하나님 보게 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도 아브라함이 믿고 마음껏 참으로 그 소중한 일을 기꺼이 맡길 수 있었던 참 이 아브라함의 종처럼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소중한 그 일을 언제든지 믿고 맡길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종으로 저희들이 살아갈 수 있도록, 그리고 일터에서도 내가 무슨 일을 맡았든지 나와 함께 동역하는 사람들에게 그와 같은 사람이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시기를 간절히 구합니다. 주님, 저희 아들, 딸들도 바로 이와 같은 사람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시고 축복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직장에서 인정받고 직장에서 이렇게 참 잘 되는 그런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그리고 또 하나님 앞에서도 형통하고 하나님의 축복이 늘 머무는 그와 같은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나이다. 아멘.